쇼크튜브. 그래요? 일단 물보다 벌레가 더 가까우니까 벌레 체육관을 먼저 가는 걸로 해볼게요. 비행, 불, 바위. 근데 바위도 없고 비행도 없고 불도 없어요. 맞아, 차피 약하니까. 아, 바위 기술 쓰는 애 있다. 벌레같이 생긴데 바위 쓰는 기술 있어요. 그 친구로 잡으면 되겠다. 꿈트렁인지 왕꿈틀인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자주 왔던 데라서 뭐 계속 보이는 애들만 보이는데 미니브가 있잖아! 미니브 너무 조그만 거야. 진짜 올리브만 해. 레벨 칠 뭐야? 잡고 갑니다, 미니브. 미니브 너무 귀여운 거야. 아, 여기서, 여기서 메리프 일오칠을 잡았다고? 아, 뭐야, 미니브 짱 귀여워. 너무 귀여운 거야. 너무 귀여워. 다 때려. 야, 푸린 있어, 푸린. 쫀득이, 푸푸린. 마을은 담 넘어서 오는 맛이지. 바로 가보자고, 체육관. 일단 맨 앞에, 아, 기절했구나. 포켓센부터 들릴게요. 아, 근데 벌레 왠지 <laughs> 여기 레벨 칠 레벨짜리 애들 있는 곳인데 벌레 왠지 그냥 개뚝딱 그냥 끝날 것 같은데. 벌레 진짜 아무런 노력도 없이 끝날 것 같은 느낌 뭐지? 너무 돌아왔어. 너무 돌아왔어. 아니, 오지마.
네모 자식. 나는 그동안 엄청나게 쯔요이 해줬다고. 네모 자식, 너 아직 이 단 진화지? 아, <laughs> 심지어 여기가 첫 번째인 거야? 좋아, 일단 네모랑 배틀 먼저 합시다. 레벨 보면? 뭐야, 벌레 그러면 나 진짜 뚝딱 깨겠는데? 고작 안몽이? 네모의 레벨은? 이십일? 생각보다, 생각보다 엄청난데? 네가 못하는 거야. 내가 어? 지금 여기에서 환생해서 그렇지 경력이 얼만데. 아니, 빠모 필요 없어. 아, 네모는 배지 가진 수로 바뀌어요? 아, 꾸악? 꾸악스 진화인가봐요. 아꾸악씨는 이너맨으로 처리한다. 저 물 오리는 이너맨이 처리하겠습니다. 가능하겠어? 난 급소를 때릴 건데? 어? 야, 꾸악스 안 고르길 잘했다. 너 혼자 하세요. 시간 아까워. 혼자 해! 모션 너무 긴 거야. 발레해? 잘 가. 아니, 이거 확정급소야, 친구야. 확정급소야. 경험치도 얼마 안 주네. 네모씨 되게 뭔가 약간 식물 드립을 많이 치네요. 무르익다, 여물다. 광인 진짜. 네, 할 수 있어요. 올리브 굴리기, 어?
그 아킬네 체육관에서 하던 짓 아니야? 아킬네 체육관에서 하던 짓이랑 똑같을 것 같은데? 우르굴릭이랑 별다를 바 없을 것 같아. 어디야? 아, 멀다. 거대한 올리브공? 도전합니다. 땅 가르기에다 모래 뿌리고 싶게 <laughs> 너무해. 아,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이거. 중간중간에 트레이너 있는 것 같아. 트레이너랑 안 싸우고 갈 수 없을까? 있어. 트레이너랑 싸우는 거는 지름길이었던 거야. 미니브가 응원해주고 있어. 거기다 공에 맞으면 어떡하려고. 이게 뭐야. 너무 하찮잖아. 트레이너랑 안 싸우고 가는 방법이 있으면 가야지. 끝! 아, 이제 말 들어요? 다행이다. 진짜 뭐 없다. 첫 번째 체육관인가봐 여기가 진짜. 헤루미 모으는 것보다 쉬웠어. 오케이. 체육관 깨러 갑니다 이제. <laughs> 착하다 하자마자 외면하네요. 츤데레네 이 자식.
과자벌레 파티셰르? 과자벌레? 벌레 모양 과자를 만드는 거야? 아니면은 과자 모양 벌레를 만드는 거야? 뭐가 됐든 이상한데요? 배틀 시켜줘. 비비용? 제 바위 네 배인가? 분이벌레가 더 귀여운 비비용보다. 파티스리 사보니에르의 점장 단풍이라고 해. 단풍씨? 모자에 더듬이가 있어요. 어떡하지? 너무 미안한데? 좀 미안하네. 콩알뚝이 너무 조그맣고 귀여워서 미안해. 경험치 너무 조금 줘. 이거 너무하잖아. 아니, 순서가 잘못됐으면 이 레벨이라도 좀 계속 오르던지 해야지. 순서랑은 전혀 다르게 하는 거잖아. 아, 뭐라 그래. 순서가 다르면 레벨도 달라야 되는데 레벨 순서는 정해져 있고 내 맘대로 순서를 하라 그러면 어떡해. 벌레 테라스탈 깜지곰이겠죠. 뻔하지. 귀여워. 깜지곰 더듬이 너무 귀엽다. 배지 다섯 개 받으면 뭐 와요? 다섯 개 금방이야. 귀엽지만 미안해. 끝이야. 해벌레 해져버렸어? 안 미안해. 안 미안해, 안 미안해. 진짜 하나도 안 미안해.
세르클 체육관 클리어! 기념사진. 차르칵. 아, 다행이다. 달려들기? 이것도 새로운 기술인가봐. 이것도 이번에 나온 그건가봐요. 이것도 이번에 나온 기술 머신인가봐요. 벌레 타입 기술인가봐. 벌레 체육관에서 주는데 벌레 타입이 아닐 리가 없긴 해. 뭐야, 테사씨? 네. 음. 돈 벌어서 다 붙임머리에 쓰시나봐. 일단 그 뭐냐, 기술 머신 구경 좀 해볼게요. 달려들기. 상대에게 달려들어 공격한다. 상대의 스피드를 떨어뜨린다. 오. 근데 저거 왜 쓰는 거를 노고치가 쓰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왜 에스퍼를 먼저 깼어? 한 뒤에서 두세 번째도 아니고 에스퍼가 마지막이었어. 그래, 레벨이 말이 안 됐어. 다음 어디라고? 일단 물타입 깨러 가겠습니다. 그래, 땅에서 복숭열매, 오랭열매가 나오는 게 정상이지. 어쩐지 갑자기 왜 토막열매 이런 게 나오나 했어. 토망, 심화 이런 고급 열매들이 나오길래 어, 여기 되게 해자다 이랬는데, 그래, 원래대로 가면은 복숭, 오랭이나 들고 <laughs> 가는 거였네. 저길 가야 된다고? 뭔가 이상한데? 어떻게 가? 슈퍼점프로? 아, 저기 얕은 물이 있구나. 어? 약간 경사로요? 아, 저기구나.
어, 얘들아, 나 바빠. 나중에 놀아줄게. 됐다. 넘어왔어. 비퀸! 비퀸 hi. 나중에 잡을게. 지금 좀 포획이 귀찮거든 내가. 오, 망망, 망망거리는 친구. 이게 아닌가? 길이 있어 그러면? <laughs> 좀 많이 돌아가는데 그러면? 이렇게 가는데? 많이 돌아가야 되는 거야? 아, 여기서 잡을 수 있네. 뭐야? 너 누구야? 어? 아, 고추, 고추. 고추구나, 너. 짱 귀여워. 아, 고추. 너무 귀여워. 하바네로구나, 니가. 짱 귀여워. <laughs> 저 고추 이로치 빨간색일까?
이로치가 절대 나오질 않나. 이로치가 절대 나오질 않나. 정말 며칠째인지 이게 몇 마리째인지 이로치가 절대 나오질 않나.